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아가방 컴퍼니라는 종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아가방 컴퍼니가 이제 뭐 7,500원에서 이제 8,000원대 이제 요 구간에서 이제 좀 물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질문 들어오는 거 보니까. 자, 일단 이제 종목을 매매를 할 때 일단 뭐 이제 아가방 컴퍼니에 관련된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종목을 매매를 할 때 대량 거래 동반하면서 이렇게 이제 장대 양봉이 뜨잖아요. 그쵸? 장대 양봉이 떴을 때 매매하는 방법이 여기서 만약에 더 갈 것 같다. 그쵸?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아예 종가 매수를 들어가던가, 혹은 이렇게 주가가 거래량 없이 눌렸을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던가, 이 둘 중에 하나로 들어가야 되지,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뜨고 또 한 번 주가가 뜬 상태에서 이러한 구간에서는 들어가는 거를 조금 자제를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추격 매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사실 추격 매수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눌림목 매수 혹은 어느 정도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윗꼬리가 달렸을 때 이러한 구간에서 종가 매수, 혹은 여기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시가 매수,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를 조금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일단 아가방 컴퍼니의 저항 매물대, 한마디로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졌고, 또 여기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빠졌는데 왜 주가가 이러한 구간에서 이제 눌렸는지를 먼저 봐야 돼요. 그쵸? 눌렸는지를 봐야 되는데, 일단 아가방 컴퍼니가 딱 이렇게 월봉으로 봤을 때 저항 매물대 가장 근접하게, 가장 최근 저항 매물대 보이는 구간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어디예요? 여기죠. 맞고 떨어지는 구간. 또 어디죠? 여기 맞고 떨어지는 구간. 한마디로 얘 같은 경우는 1차 저항 매물대가 여기 7,500원 전후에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쵸? 역시나 이러한 구간에서 한번 돌파 시도를 했지만 종가상으로는 7,500원 아래로 빠지면서 마감이 됐어요. 그쵸? 이러한 구간들이 결과적으로 왜 그러느냐? 여기 보면은 21년도부터 쌓인 저항 매물대, 그쵸? 말 그대로 24년도에 한번 이 구간 언저리를 터치했는데 역시나 뚫지 못하고 빠진 구간, 25년도 역시도 21년도부터 쌓인 매물대니까 한 번의 돌파가 어려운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이제 눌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에 우리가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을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이전에는 이러한 매물대를 돌파 시도가 없이, 돌파한 거 없이 이 위에서 근처도 가지 못하고 윗꼬리 달리면서 빠졌잖아요. 근데 이번엔 뭐예요? 시원하게 돌파 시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돌파 시도를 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죠? 내가 만약에 7,500원대에서 물려있어. 그쵸? 3년 만에 7,500원 근처가 왔어. 근데 중요한 게 뭐야? 수익권에 도달하지 못했어. 어차피 나는 3년 동안 기다린 사람들이야. 근데 절대 손실권에서 팔 수 없어. 매도를 안 한다는 거죠.
21년도에 물린 사람들이 24년도 이 가격 언저리 왔을 때 매도를 할 것 같아요? 절대 안 해요. 왜? 여전히 손실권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식으로 어쨌든 간에 수익을 한번 시원하게 줘요. 이런 거라서 물린 사람들이 평단 추가 매수를 안 한 사람도 있겠지만 추가 매수를 한 사람도 있을 거거든요. 그쵸? 그러면 얘가 추가 매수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여기보다 평단가가 좀 낮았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럼 이러한 구간에서 이 정도까지 올라가 수익을 시원하게 준다는 거죠. 그런 애들은 뭐예요? 굉장히 오랜 시간을 기다렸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를 때린다는 겁니다. 그쵸? 추가 매수를 안 한 사람들도 내가 굉장히 오래 기다렸기 때문에 매도를 일부 때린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구간의 매물 소화가 24년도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언제? 25년도 이렇게 급등을 할 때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을 한번 돌파 시도, 한번 위로 뚫었기 때문에 이 이상 또 위로 올라갈 가능성 역시도 상대적으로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어떤 게 받쳐주면? 재료와 수급이 받쳐주면. 그쵸? 그러면 얘가 아가방 컴퍼니가 사실상 이러한 구간의 저항 매물대보다 더 강한 저항 매물대는 여러분들이 어디라고 생각해요? 그건 우리가 뭡니까? 거래량을 보면 돼요. 거래량. 가장 활발하게 거래량 터진 구간. 이 윗구간이 어디예요? 여기요, 여기. 그쵸? 이 윗꼬리 달리면서 빠졌던 구간, 윗꼬리 달리면서 빠졌던 구간. 문제는 이게 뭡니까? 월봉이에요, 월봉. 이게 한 달이에요. 한 달 윗꼬리 달리 빠지고, 한 달 윗꼬리, 한 달 윗꼬리, 한 달 윗꼬리. 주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일곱 달, 여덟 달. 무려 8개월 동안에 이렇게 위에 피뢰침 찌르고 빠지는 구간. 이 구간이 아가방 컴퍼니의 뭐야? 진짜 저항 매물대입니다. 이 구간을 한번 이렇게 뚫었잖아요. 그쵸? 그럼 얘가 한번 뚫는 걸 시도를 했어. 이 다음에 한번 얘가 돌파해서 종가상으로 이 구간이 이제 안착이 돼. 이거는 장중에 뚫은 거고 종가상으로 안착이 안 했잖아. 근데 종가상으로 안착이 돼. 그럼 뭐예요? 이 구간은 뭡니까? 이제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구간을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얘는 이제 어디를 두들기로 올라가는 걸까? 여기를 두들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가방 컴퍼니가 아다리만 잘 맞아도 뭐야? 여기 13,000원에서 어디 15,000원까지는 상승 구간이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 전에 어디를 먼저 여기를 이 8,700원에서 9,300원대 이 구간대의 매물대를 먼저 돌파를 해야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13,000원에서 15,000원 구간을 목표가로 가져가면 안 돼요. 일단은 이 구간을 맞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일단 1차 목표가는 우리 이 9,300원에서 8,700원으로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내가 만약에 이러한 구간에서 주가가 만약에 평단가로 물려 있어. 그렇죠? 그럼 여기까지 와봐야 사실상 뭐야? 수익률이 거의 안 나온단 말이야. 거의 본전권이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어쩔 수 없이 뭐야? 현금 비중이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돼요. 그렇죠?
이러한 구간에서 만약에 추가 매수 때려. 그럼 뭐야? 평단가가 반으로 줄어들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야? 수익인 거야. 그럼 이러한 구간에서 일단 나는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게 일부든 전량이든. 그죠? 빠져나오고 이러한 구간에서 완전히 돌파돼서 지지가 된다. 그러면 차라리 이러한 구간에서 다시 매수는 들어갈지언정 일단 수익을 보고 빠져나와야 됩니다. 추가 매수할 돈이 없어. 그럼 뭐야? 평단가 근처에서 약수익이라도 혹은 본전이라도 빠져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과거에 최근에 코나아이에서도 진행을 했었어요. 코나아이 보면은 똑같아요. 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미친 듯이 급등을 했죠. 그쵸? 근데 중요한 게 미친 듯이 급등을 했는데 얘가 급등시킨 것만큼 주가가 이 고점에서 완전히 세력들이 이탈했다라고 보기에 좀 어려워요. 근데 중요한 게 뭐야? 여기 대량 거래를 동반하면서 장대 음봉이 왔습니다. 그 장대 음봉이 왔을 때 누가 보더라도 이거를 이렇게 당겨보면 완전히 종목이 끝났을 것 같잖아요. 그쵸? 완전히 끝났을 것 같잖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언제? 아, 여기 4월 18일, 21일 요때쯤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이 아래 구간, 이 아래에 이러한 구간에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를 때려라. 이거 이변이 없는 한 이 전고점 지킨다. 이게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보세요. 코나아이 날짜 언제로 찍혔나요? 4월 19일로 찍혀 있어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주가 흐름이 언제인가? 4월 18일, 4월 21일. 한마디로 뭐예요? 제가 요런 날 찍었다는 거예요. 제가 이때 바로 매수한다, 바로 급등한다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언제 빠질 거고 언제 급등하는지를 얘기해줘요. 4월 19일 동영상 찍어놓은 부분입니다. 우리가 흔히 문자 인증, 텔레그램으로 이거 얘기하는데 이거 다 뭐야? 조작이에요. 이게 동영상 올라간 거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한마디로 뭐예요? 그럼 우리가 21일부터 25일까지 이 날은 뭐예요? 주가 급등이 없다라는 거야. 웃기죠? 19일날 영상 찍었는데 다음 주는 주가 급등이 없대요. 그쵸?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다음 주에 주가 급등이 없었을까요? 한번 볼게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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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때요? 주가 급등 없었죠, 진짜. 여기 23일날 저가 마이너스 8%, 종가 마이너스 6%, 그 다음날 또 마이너스 3%. 한마디로 다음 주는 진짜 주가 급등 없이 눌리는 주였습니다. 그럼 저는 언제 주가 급등을 얘기했을까요? 들어볼게요. 주가 급등이 된다 하더라도 뭐예요? 아무리 빨라도 4월 28일부터 혹은 5월 초일 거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이 구간을 우리가 뭘로 가져가야 돼? 저점 매수 구간으로 가져가야 돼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자, 주가가 급등을 다음 주는 안 할 거다. 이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때리자.
주가 급등은 빨라도 4월 28일에서 5월 초일 거다. 주가 급등 언제 됐을까요? 여기 4월 28일 고가 15%, 종가 6% 찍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는 뭡니까? 개급등이에요. 한마디로 제가 주가 빠지는 구간을 눌림목 저점으로 삼았는데 뭐야? 정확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아무리 고가에 물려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러한 구간에서 추가 매수 때려. 그럼 뭐야? 평단가가 반으로 줄어들죠. 그럼 뭡니까? 쌍봉 자리에서 수익 시원하게 아주 사자마자 급등해서 매도를 하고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신규 매수했던 사람들은 뭡니까? 주가 40% 수익률 없는 거고. 아가방컴퍼니 역시도 제가 이렇게 코나 아이 때처럼 뭐야? 추가 매수 타점과 어느 정도 고점 매도 타점을 드릴 겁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아가방이라고 문자 주셔서 그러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고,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구독을 했다라고 해서 문자가 나가지 않습니다. 구독을 했다라고 구독자 문자 인증을 010-315-5248로 아가방이라고 주시면 이러한 내용들을 보내드리고, 제가 천이서주식TV를 개인 채널로 운영하고 있어요. 요거 이제 5만 구독자를 채울 때까지는 이러한 이제 장중 실시간 문자 발송을 제가 계속적으로 진행할 거니까 꼭 받아가셔서 제2의 코나 아이처럼 우리 수익 탈출 시원하게 꼭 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거 전제 조건이 되려면 어떤 부분이 필요할까요? 기술적 반등이 된다는 조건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우리 생각을 해봅시다. 아가방 컴퍼니가 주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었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상승폭을 모조리 반납한 태초의 가격으로 왔어요. 이러한 구간에서의 매도는 사실상 뭐야? 이미 의미가 없는 구간입니다. 그렇죠? 중요한 거는 뭐예요? 항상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이런 구간에서 무조건 급등할 겁니다. 추가 매수 때리세요. 무조건 급등할 겁니다. 추가 매수 때리세요. 무조건 급등할, 하루 종일 그냥 급등할 거라는 앵무새처럼 외치는 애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 식으로 추가 매수 신규를 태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주가가 빠질 때 무조건 급등할 거다라는 거 개나 소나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그거에 관련된 타점, 그거에 관련된 일정을 정확하게 맞춘다는 겁니다. 제가 그거에 관련된 부분은 뭐야? 코나아이에서 정확하게 보여드렸어요. 아가방 컴퍼니도 뭐야? 예외는 아닐 거라는 겁니다. 그쵸? 일단 우리 생각을 해보면 대선 정책 관련주가 왜 이렇게 안 갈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조기 대선이기 때문이에요. 그 전에는 이 대선에 관련된 기간이 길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정책 하나 시원하게 올리고 빠지고 다른 또 정책 선순환돼서 시원하게 올리고. 근데 지금 뭐예요? 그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근데 공약은 기가 막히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벌써 공약 나온 거 섹터만 해도 벌써 뭐야? 10개가 넘어요. 그 주인공이 누굽니까? 이재명이에요. 이재명. 그죠? 다음 대선 될 확률이 가장 높은 게 이재명이잖아. 근데 얘가 뭐야? 이 준비 기간, 이 대선 기간은 짧은데 여기서 벌써 떠들어대는 거 그냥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지원해준다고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뭐야? 요거 조금 오르다가 또 다른 정부 조금 오르다가 이 짓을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한마디로 뭐야? 예전의 대선만큼 뭐야? 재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쵸? 대신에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예전 대선 같은 경우는 그 기간이 길었잖아. 주가 급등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잖아. 그래서 막상 대통령 당선되고 나면 이 주가들은 뭐야? 고점을 다 찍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주가가 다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엔 뭐야? 고점을 그렇게 시원하게 찍은 종목이 없어요. 인맥주의 오래된 종목만 많이 찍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예요? 오히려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이러한 공약들을 이제 지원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뭐야? 후 반영으로 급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부분들도 뭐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저출산 같은 경우는 지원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성 한 명이 자녀 한 명도 낳지 않은 이 저출산이 계속된다. 어떻게 될까요? 15세에서 64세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어요. 그럼 뭡니까? 우리나라는 2040년쯤에는 뭐야? 역성장이 시작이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계속 우리나라 저출산 까고 있잖아요. 그 이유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나 우리나라는 뭡니까? 뭐 조선부터 시작해서 반상부터 시작해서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다 뭐예요? 생산지, 제조업 이쪽으로 우리가 강국인 나라예요. 근데 여기를 우리나라가 일할 사람이 없다. 뭐 중국이라던가 뭐 태국이라던가 외국인 노동자만 들어와. 그럼 뭐야? 얘네들만 꿀을 빠는 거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출산을 우리가 지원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고, 아가방 컴퍼니가 지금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을 때 이 매수 수급이 대부분 누가 들어왔어요? 파란 색깔 외국인, 빨간 색깔 기관, 이 까만 색깔을 개인으로 제가 체크를 해놨는데 뭡니까? 기관 보유 수량이에요. 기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를 올릴 때 뭐야? 아주 꾸준하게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얘가 기관 수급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 이 수급들이 이탈한 흔적이 있어요? 없다라는 거야. 그쵸? 지금 보면은 이 주가가 얘네들이 수급을 잘 시작한 게 24년도 10월부터인데 24년도 10월달 기준으로 기관의 보유 수량은 지금 몇 주였나요? 누적된 매수 수량으로 꼴랑 플러스 8,000주였습니다. 그쵸? 그러한 부분들이 여기 보시면 80만 주, 100만 주, 110만 주, 200만 주 되더니 지금 뭡니까? 230만 주예요. 얘가 이거를 뭡니까? 결과적으로 230만 주까지 몇 배를 매집을 했다는 거야. 근데 얘가 주가가 이 고점 언제 4월 22일부터 주가가 미친 듯이 빠졌잖아. 근데 얘가 4월 22일 봐봐요. 220만 주 갖고 있었어. 4월 22일에도 220만 주, 4월 23일에도 220만 주. 한마디로 뭐야? 기관은 여전히 판 물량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얘는 뭐야? 노림수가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exit하는 날짜와 exit하는 가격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매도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어느 정도 브리핑까지 해드리면서 대응 방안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가방컴퍼니 위 구간에서 물려서 심적으로 힘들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아가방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아가방 컴퍼니에 관련된 대응들 제대로 받으시고 제2의 코나아이의 수익률을 꼭 다 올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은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렇죠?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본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